삼백이십일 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늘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우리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구, 누가 너희를 칭찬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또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사실 부부간에도 자기의 유익만을 고집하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고 형제 간에도 자신들의 유익만을 구하는 시대입니다. 하물며 타인의 유익만을 위해서 산다. 이것은 오늘 성경이 우리의 삶을 잘 모르는 것 같은, 그래서 우리의 삶과 이 성경의 진리의 말씀이 좀 동떨어진 느낌이 들 정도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말씀입니다. 내가 남의 유익만을 위해서 산다. 쉽지 않는 얘기죠. 그런데 성경은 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을까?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여, 오늘 삼십삼 절을 보면 한 번 더 강조해서 나오는데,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러니까 사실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다시 말해서 우리 인생의 목표가 구원에 있기 때문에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살다, 살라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사실 유익이라는 것은 그것이 어떤 유익일지라도 세상적인 가치입니다. 세상적인 가치는 먹고 마시는 데 있지요. 그러나 하늘의 가치는 다르죠. 하늘의 가치는 먹고 마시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에 있다고 로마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과 더불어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기 위해서 나의 유익만을 구할 것이 아니라 타인의 유익을 구하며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며 살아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사도 바울은 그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갔고, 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도 내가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남의 유익을 구하며 살을 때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이 된 것처럼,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따라 살아라. 그래서 오늘 십일 절을 일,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 교회를 통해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로 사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 우리를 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 유익만을 위해서 산, 사는 인생으로 우리가 창조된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인생, 그래서 나의 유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유익도 구하는 인생으로 지음받았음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도, 성도 여러분, 오늘도 평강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구원의 문에 이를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